얼굴 안 보이게, 얼굴 안 보이게.
아저씨,
아저씨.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핸드폰에 약이 떨어져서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와, 오늘 미라시 아주 최고야, 최고. 서강영 화이팅! 홍진숙 화이팅! 홍진숙 화이팅!
잠깐만요. 우리 박수녀 다 찍다 왔어요. 같이 좀 해주세요. 신발 벗어요, 신발 벗어. 힘들어서 이제. 더 힘들어.
발, 목이 아파.
얼굴은 보여주지 마시고.
맨발 벗으시면 거기 조심하세요.
선생님 소매 벗으세요, 집사님. 자, 팔찌도 빼고요. 네, 팔찌 반지 다 빼세요. 그 당시 20대 누가 이렇게 많이 꼈어?
놀아주세요. 서강영 날려. 서강영, 서강영. 스트레스 날려, 스트레스 날려. 스트레스 날려.
우리 선재 선생님 때문에 다시 한번 갈게요, 거기. 네, 그리고 오늘 선생님
원래 그런 거야.
아, 우리 일곱 명.
앉아야 되나?
자, 앉아서 보겠습니다.
아까 추리닝 여기 입고 오라는 거예요. 여기 추리닝 하나 더 있는데요. 추리닝 입고 오라면 안 돼요? 여기 추리닝 입고 오라고 하면 안 돼요?
입고 와, 그럼 빨리. 아, 그 모습도 괜찮은데 별 차이 없어.
아니, 밖으로 갔어.
그래, 왜냐면은 지금 여기는 많이 가서 찍었는데 거기 너무 조금해.
멋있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안 되는데. 그래? 네, 너무 멋있다.
이선수!
다리. 아니, 그냥 쭉 올리세요.
아니, 그건 안 넣어도 되잖아.
쭉 위에까지.
그냥 팍
팍 올려. 예, 그렇게.
비싼 거네.
멋져, 멋져.
어? 앉으라 했잖아, 앉으라 했잖아.
차 어떻게 하라고요? 아, 차 빼셔야 된다는데?
앉아, 앉아, 앉으면 돼.
예, 알았어요.
차는 이따가 챙겨. 너무 떨어진 거 아니에요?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
파란 마라가 살린다. 자, 나도 보여요, 자리가. 네.
언니, 저기
조심.
조심해요.
까만 거, 까만 거 보이죠?
아니.
아, 거기 빠져. 안경
아, 조그만 거. 아이고.
조그만 거 아니야.
가자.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
뭐야, 안 보여, 왜?
몰라.
보인다고 해요. <laughs> 보인다고 해요.
여기가 중동교.
이거 다 들고 와, 거기 거. 다 들고 오세요.
이거는 찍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카메라가 멍텅구리야.
아니, 안 써도 괜찮은데 찾아놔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아, 오셨다.
그러니까 누가 차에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너무 쳐다보라는
이거 누구 거? 이거. 안 선생.
여기 주차장 입구에.
그러고 나니까 유리다리 이런 데가 소금을 떨고 거기는 무섭지가 않지.
경험이지.
아, 우리가 없지.
어린이라서 애기.
그때 기분 내느냐고.
아까는
벌칙을
안 내려와. 안 내려와. 다들 너무 예쁘게 맞죠? 맞죠? 너무 예쁘게 다들. 아니 이렇게 예쁜 사람 어디서 만나? 어디서 만나?
인물들은 다 여기 모였어.
우리 그냥 깜찍스럽고 예쁜 50대로 어디서 만나.
친구가 그렇게 어울리더라고.
야, 이쁘구나.
무슨 공연?
소리극.
응?
소리극 공연 오늘 있는데.
아, 소리극 공연?
네.
나라를 재정비한 상고왕과 국방을 통일한 명성황후, 백제를 강국으로 이끌어간 무열왕, 더 큰 도약을 꿈꾸며 사비로 천도한 사황까지 다섯 왕들은 백제의 두 번째 수도 왕진 한나라로 키워냈습니다. 백제 장례 문화가 담겨있는 정치산 유적, 금강 백길의 중심 고만하루.
저기 바깥에는 망으로 하고
백제 왕들이 잠들어 있는 송산리 고분군까지. 공주에는 지금도 백제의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충청도와 전라도를 감아돌며 흐르는 금강 유역에 자리 잡은 지금의 공주 수촌리 지역에 자리 잡은 세력가들이 백제 왕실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세력을 키워가던데 475년 고구려 장수원이 군사를 보내어 백제 수도 백제 왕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 수촌리 세력도 있었습니다. 백제 왕실은 수촌리 등 여러 지역의 지지 세력과 함께 왕의 공세에 건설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막아주고
닫으면 되니까.
그래서 동성왕은 여러
이건 해석이 안 되잖아.
아,
우와.
맞아, 맞아. 아까 나 읽어봤어.
거기 빨리 나가요. 다 대기하고 있어요. 이제 나와요? 빨리 가서 기다렸어.
이거는 찍으세요.
야, 무열왕릉 가서 찍자.
이거는 제 사진기는 사진기가 아닙니다.
주걱 떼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저 건질 게 있었으니까 다행이야.
다행이지.
그래도 오래된 이야기인데 나는 그걸 내가 터득한 사람이야.
이거요.
기억에. 아, 이렇게 어렵구나 생각을 한 사람이거든.
어려워요.
그때는 카메라 들고 찍었잖아.
그렇죠.
그럼.
그렇죠. 그래서 캐논이나 들고 다니면 그래 힘들고 그랬죠.
응.
이건 멍텅구리 사진이야. 멍텅구리 카메라야. 이동을 못하는 거야.
응. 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이거를 털고 그랬어. 들고 다니고 정말 얘기하고. 그거 없어, 그냥 들고 가져왔네.
아, 여기서 저기 입장료를 내야 되는구나.
아이고, 우리는
안경, 안경, 안경.
맨날 이카로 하루 종일
오늘 왜
안 깨는
쓸만한데.
머리에 얹으니까.
쓸만한데.
언니가 드레스 찾아봐. 예쁜 거 하자.
같이 찾아야 돼.
같이 찾아야 돼. 왜냐면 각자 개성이 달라서 같이 해가지고.
똑같은 거 있죠.
프로필 사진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뭘 같이 찾아야 돼?
아니요, 원피스.
어.
오.
아, 하얀색인 드레스 입어야 되잖아.
아,
원피스 드레스 아니야? 어?
아, 아니 우리 미니. 미니 하얀색 드레스 입어야 되잖아.
그럼 아까 땡땡 뭔데?
땡땡은 우리가 빙글빙글 춤도 있고 그거 갑돌이 춤도 있고.
오늘이야? 뱅뱅이도 있고. 빙글빙글 잘해야 된다. 예전에 그거 했던 분이 지금 연기 학원 굉장히
그냥 능만 보고 가자 그래. 우리가 뭐 딴 거 볼 게 뭐 있어.
아, 여기 해보 능마 보고 가자.
안영환 교수님이 알려준다 이건 아니고
능만 보고 가지.
여기 있네.
그냥.
그럼. 우리 뭐 학습할 것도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학습할 것도 아니고. 요새 배롱나무가 있어서 너무 예쁘다.
아, 그렇네.
네. 근데 대표님은 어디 가셨어?
쉰대요.
어? 아, 내가 쉬어야 되구만.
그럼 추리실 수도 있는 거야.
잠자리가 엄청 많다. 잠자리. 와.
명품 검정 고무신이 또 등장했네?
에?
명품 검정 고무신이 또 등장했어.
이거 어느 물에도 들어가고 이래야 되니까 최고죠. 신고 물에 들어갔다 나왔잖아요. 오늘 또 바닷가 간다면요. 그러면 신어야지. 저기도 검정 고무신. 아니요. 안경환.
아닌데?
검정 고무신.
검정 고무신 신은 거야, 지금?
아, 지금 바꿔 신었나 보다.
운동화 같은데?
어? 바꿔 신었나? 이거 신고 있었는데.
운동화야, 운동화.
이거 신고 있었어요. 꽃 그린 거.
이게 무열왕릉이라는 얘기야?
아니.
여기서 대천이 가까운가 보나요?
대천 멀어요.
아, 그러면 점심은 언제 먹어?
대천은 부여 지나서 가야 하는데.
진아, 이거는 멍텅구리 카메라에 이동이 안 돼서 찍어드리지 못해.
나 찍어주라고.
그러면 핸드폰을 주세요.
또 있어?
여기가 1번 아까 무슨 봤거든. 옆에 이렇게 문들이 있어. 근데 문이 개방을 안 해. 안에 들어가면은 계단식으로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못 들어가!
여기 우리가 있잖아.
못 들어가면 다 못 들어가. 지금 세 개나 보이죠? 지금 하나, 둘, 세 개까지가 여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야. 그리고 위에 있는 거는 올라갈 수가 없어. 이렇게 한테 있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내려가야지 뭐. 내려가야지.
경로는 반대 같이 주고 들어가지고 안 나와.
그러면 내려가야지.
안 나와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우리는 찍고 내려갑니다.
우리 갑니다.
갑니다, 우리는.
우리 갑니다. 쟤들 이쁘다. 소나무 속에 이쁘다. 그죠? 너무 이쁘다.
언니 나는 저기까지 안 갈래.
아, 우리도 안 가.
나 힘들어.
우린 다 찍었어.
무릎이 아프고.
내가 설명을 해줄게. 해설사니까.
다 찍었어.
여기가 무열왕릉인데 7개까지 있어. 동그라미가 왕이. 근데 여기 문이 다 있는데 문이 개방은 안 돼. 옛날에는 여기 들어가서 봤어. 근데 약을 좀 있었는데 걔가 없어져서 그런 거 3일이가 여기까지 보여, 문이.
우리는 이제 찍었으니까 내려가야 돼. 밟았으니까. 갑시다.
안 가도 돼.
언니 해설가래 해설가. 이 언니가.
갑자기 해설해줄게.
하면 내가 떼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들어가지도 못하고 가도 얘라마게 얘만 있는 거야.
그래.
동.
언니 왜 개방으로 가는 걸로?
가늡니다. 우리는 갑니다.
여기 더 빠르지 않아?
아, 기회형! 원피스 너무 시원하겠어. 뜨겁게 너무 뜨겁겠다.
<laughs> 아, 괜찮아요, 저는.
형님, 좋습니다. 색깔 이거밖에 없던가?
<laughs> 예.
언니가 샀어. 아, 멋있다.
고속터미널, 이거를 고속터미널.
어디서? 거기 뭐 상가에서?
응.
고속터미널 지하가 그
그래, 그래.
그래, 언니 싼 거 많아.
유명한 게잖아요.
싼 거 많아.
아, 그래?
그래.
우리가 그 동네 살아서
아?
그래.
저희가
바운다리야, 언니?
나와바리, 나와바리.
바운다리예요.
응, 응.
그런데 이제 이사를 와, 이거
괜찮다, 언니.
왜냐면
19,000원이면 괜찮지.
그래.
언니 싼 거 많아.
싸요.
그래, 그래.
아니, 날 잡아서 쇼핑해도
아니,
예.
돼.
너무 재밌어요.
우리 가자, 한번.
거기 외국 사람들도 많이 가고.
왜냐니까, 언니, 우리 같은 사람들은 많아야 되잖아.
오늘 끝나고 가도 돼.
어, 응.
오늘 끝나고 가자. 따로 시간 내기
그리고 물건도
많아야 되잖아.
바쁘고, 오늘 끝나고 고터면은 우리 집에 가깝거든?
많고 요새 엄청 많더라고. 근데 엄청 싸더라고.
또 내리잖아. 거기서 갈아타잖아.
옛날보다.
난 가까워, 고터에서.
우리는 갈아탔어. 응.
그러니까 고터에서 쇼핑하시라면 좋아요.
응.
저는
아, 그렇구나.
지금 여름옷 다 들어갈 때야.
난 몰랐어.
아까 10,000원,
응.
그래서
20,000원이면 사.
음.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입고 살았어요.
음.
그래서
하늘이 너무 이쁘다. 언니 속치마 딸린 거야?
오늘 딸렸어요.
여기? 아, 괜찮다.
속옷, 속옷.
아, 잘 사셨어.
아, 진짜 잘 샀어.
예, 속옷. 해봐.
예뻐.
난 색깔도 너무 이뻐. 난 이 마음에 들어.
잘 어울려.
아니, 고상한 것도 좀 얌전한 것도 있는데, 이거 찍는다고 내가 이렇게 조금 이런 거
응. 아니, 언니, 우리는 배우잖아, 배우.
언니,
해가지고
배우잖아, 언니.
언니.
야시시한 거.
아이고, 뭔 또. 배우잖아, 배우 언니.
좀 가보자.
가보자.
같이.
구경 삼아 가보자.
재밌어요.
재밌어, 그래.
같이 우리
예, 거기 엄청 재밌어요.
오늘 언니 가면서 가보자.
가면서 갈 사람.
응.
오늘 또 그냥,
이리 붙어라, 이러면서.
오늘도 또 진하게 놀자.
재밌어요.
그러자.
재밌어요.
우리한테,
모처럼 오늘 날 잡았는데? 그지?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오늘 뭐 이렇게 가봐야 가는
월요일이지?
그럼, 그럼.
거밖에 더 있어.
그럼, 그럼. 오늘은 내 날이야.
고터면은 3호선이라 갈기도 좋아, 언니도.
어.
예.
아니, 나도 고속터미널에서 갈아타면 돼.
그러니까.
응.
그리고 이것저것 소품.
응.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거 포스터 찍었으니까 또 공연할 때는 다른 것도 되고.
거기가 우리
응.
가운데로 이쪽으로 왔는데 내려갈 때가 이쪽으로 내려나 보네.
기사님은 어디 계셔?
아, 올라갔어요.
기사님이 가셔야지.
내려오겠지, 뭐.
응.
기사님 뒤에인데 건강한데 갔다 오세요.
여기 좀 서 있을까?
어.
와, 좋다.
그늘이 확실히 낫다.
응.
아,
뒷모습 찍으려고 막 찾는데 막 다 내려가 버려.
이제
뒷모습이 예쁘잖아. 선생님이 뒷모습 좋다 했는데 나도 뒷모습 나도 뒷모습 쓰거든요.
뒷모습 우산 쓰니까 너무 이쁘다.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나 먹을
저도요.
쌤 그랬잖아.
예,
쌤 이야기 들었는데
때도 제가
예, 예.
나는 손자 걔도 며느리하고 뒷모습 잘 찍어놓거든요.
어, 예뻐요.
예뻐요. 예.
나는 지난번에
빵! 이게 섞여야 예뻐, 이 색깔.
언니! 언니 와.
이 색깔이 예뻐.
他脸有点太暗了。
막, 옷을 살짝만 내려.
빼고. 얼굴이 너무 통통하게 보여.
너무 언니, 그게 빼는 게 나아.
아니, 이거 비송 언니가 오늘 시간 되는 사람 고터에서 쇼핑하지.
알았어. 어.
고터. 고터에 가면은 이런 고속버스 터미널역.
고수가 뭐야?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에 저런 거 10,000원씩 한다고.
그래.
거기 가면은 시간 되는 사람 끝나고 고속버스 터미널 역에서 상가에서, 왜냐면은 나도 이거 파란색이잖아.
이거 내 고개 샀대. 응? 고속버스 터미널 좋대. 나도 이거
응.
고토가 거야.
그냥 쭉 가면 되니까.
네, 가면 되니까 양쪽으로 그냥 한 바퀴 돌고 이쪽으로 돌고.
그러면서 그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들어가서 그냥 사면 되고.
가까워. 방배동이니까 고토에서 난 걸어가는 게
가격이 비슷.
나 오늘 입은 자켓도 고토 거예요.
많아요. 고토에서 저기 뭐야 한 번 사면 딱 우리 집 앞에서 15분, 20분 금방 가까워.
아, 일로에서 글로 내려가나 보다, 주차장으로.
가까워. 그래서 그리고 거기 요즘에 여름옷 다 세일해서 아마 쌀 거야.
그래. 맞다.
1만 원. 이런 옷도 포인트는 예쁘다니까.
지금 들어가는 때야. 여름 제품들이 들어가는 때고 가을 제품들이 다 나와 있어.
많아. 이 옷이 많아. 지금 컬러가 예뻐.
아니 이게 수준이 달라.
확실히 근데 이거 이래봬도 5만 원짜리. 근데 이거 오래돼서 5만 원짜리야.
아니 사진이 괜찮아요. 진짜 잘 나와요. 왜냐면 이
왜냐면 이거는 근데
다 까맣고 하얗고.
젊을 때 아니야, 지금도 살아.
사진에는 언니는
400 얼마 주고 나는 그냥 먹을 거 아니야.
코스모스 한들 한들 벌써.
아우 나 뛰는 보다가 이렇게 별로 뛰더라고 못하겠어. 아니요, 괜찮지.
아니, 그 뛰는 사진이 웃기다니까. 어차피 언니라고 안 불러야 되는데 언니 같은데 뭐.
아이고, 여기서는 언니를 통해.
다 언니야.
그 집안에 족보 따질 때만 나이가 어려도 고모님, 할머님 하는 거고 밖에 나와서는 아,
다 친구가 언니고. 맞아. 그게 더. 그게 언니가
근데 기사님도 없잖아.
아니야, 희경이 기사님 여기 있어요.
뭐가 필요한데 내한테 이야기해라.
이 언니한테 얘기하면 된다. 아니, 내가 산 게 아니고 비송 언니가 쇼핑 한번 하고 싶다고.
아, 그래? 가?
그냥.
10시간만 10분도 안 돼.
그리고 차 내리기 전에 기후 조심해죠.
내일 비 안 오면 나 길거리에서 죽은 줄 아세요.
큰일 나.
죽음이야, 죽음.
그러면 안 되죠.
안 돼, 안 돼. 우리 무조건 못해요.
근데 내일하고 토요일까지 꽉 온대요, 비.
큰일 나지. 와.
오늘이 최고였어.
맛있어, 진짜 좋았어.
저녁에 갔어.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진짜야. 아니 근데 박찬 선생님이 문자가 온 거야. 아, 갈 사람 없을 것 같은데 꼭 가셔야 되겠어요. 그러길래 내가 안 돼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가시, 왜냐면 브로셔가 나와야 돼. 다음 주에 나오거든요. 안 됩니다. 그랬더니 아유, 그러더니 많이만 먹었는데 많이만 가셨어요.
맞아, 맞아. 이 사람은 내일 또 가면 또 어쩔
양념 그런 거 지금 일체 안 먹고 있어요.
진짜 그거 너무 맛있어.
언제?
아니
뻥이 새우 먹어.
이거 뻥 맛있는
앞에서부터 이거 뻥이요. 이거 한 주먹씩.